사도행전 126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3장 26절부터 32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사들과 사무엘과 사울과 다윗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보내신 구원자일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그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큰 권위와 권능을 지니신 구원의 주로 오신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로 먼저 내세운 것이 세례 요한의 증언이죠. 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풀 때 내 뒤에 오시는 그분이 그리스도 메시아이시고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푸는 일조차 감당하지 못할 사람이다 했던 말을 인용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이라면 세례 요한을 모를 리가 없고 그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또한 아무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세례 요한의 증언을 근거로 예수가 구세주이심을 피력했죠. 또한 바울은 예수의 행적이 구약 예언의 성취임을 강조합니다. 선지자들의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과 행동과 그 행적을 통해 온전히 성취된 사실을 다른 근거로 또한 내세웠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구원의 말씀을 보내신 하나님에 대한 예언, 유대인들이 그들의 구주를 몰라보고 도리어 그를 정죄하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일들에 대한 예언, 나무에 달려 저주를 받은 채로 죽었으나 썩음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다시 살아나신 사건에 대한 예언 등등. 이 모든 예언이 예수 안에서 성취된 사실을 근거로 제시하죠. 무엇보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가장 강력한 근거로 내세워 설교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기록된 설교 내용 중 절반가량이 바로 그 내용이에요.
예수의 죽음이 어쩔 수 없는 처지에 놓여 일어난 참혹한 비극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미리 알리시고 작정하신 일이었으며 예수의 부활도 하나님의 약속과 예언을 따라 된 일이고 그분의 권능으로 벌어진 사건임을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바울 설교의 요지입니다. 즉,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셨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의 배후이자 원인임을 뜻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의 죽음과 부활이 역사의 시공간 속에서 벌어진 일임을 놓치지 않습니다. 바울은 갈릴리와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을 근거로 제시하죠. 즉, 허다한 증인, 목격자들이 존재했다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바울의 설교와 복음 전도의 내용은 기존의 사도들이 설교했던 내용과 동일합니다. 결국은 이것이 사도행전 전체를 관통하는 복음의 핵심이자 더는 양보할 수 없는 복음의 마지노선과도 같은 내용이죠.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 내용 중에서 한 발짝이라도 물러서거나 빼버린다면 이미 복음과 거리가 먼 어떤 사상이나 종교 이념 정도로 변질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죠. 하나님의 작정과 계획, 구약의 예언, 예언의 완성으로 오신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그의 행적과 가르침, 대속의 죽음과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사건, 이 모든 일을 똑똑히 목격한 증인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까지. 저와 여러분은 이 내용을 확신하십니까? 그리고 이 믿음 위에 서 있습니까?